바다다. 두루루 도착.
이건 뭐냐? 오징어.
뭐 먹을 거예요?
물회. 방어물회.
물회.
이거 먹어봐.
이거 피망이잖아.
어, 맛있어.
돈을 가져왔구만.
아유, 그럼 내 돈 쓸 가져왔지. 너들한테 안 기대려고.
여길로 들어가시면 돼요.
야, 귀집인데 이렇게 김이 이렇게 여기까지 나는 거야?
왼쪽. 그니까. 감자 두유빵? 이거는 옥수수 크림 라떼. 이거 너무 맛있다. 옥수수 맛 나. 이게 무슨 옥수수 알갱이가 씹혀, 커피에서.
나와서 못 먹잖아.
조금만 먹고 이제 시장 가가지고 시장에서 이제 군것질 쫙 사가지고 호텔 가자.
그럼 맛만 봐.
응.
사람 진짜 많아요 여기. 막걸리 술빵 여기 줄 엄청 서 있어. 여기가 맛집인가 봐. 여기가 줄 서 있어.
절로 줄 섰어, 절로.
줄 설까?
이거 이제.
대박이야. 엄청 줄 서 있어.
아니, 하나 사야지. 10,000원이라며.
먹어봐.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중앙닭강정.
조금만 더.
순살만 파는 거고 지금 뼈가 없대.
손님 주사권 필요하세요?
네. 여기 오징어 순대 얼마예요?
10,000원이네. 7개 10,000원.
그럼 7개짜리 하나 주세요. 이렇게 샀어요.
맛있게 드세요.
가자. 사람 진짜 많아요. 그래, 내가 아빠 찾아올게.
돈 있네, 이거는.
내가 줄 선 것처럼 꾸며서 사기. 지금 여기 한 20분 서 있었던 것 같아. 그치? 저랑 할머니는 먼저 차로 복귀합니다. 아이고.
들어갔네.
어우, 조용해라.
못 먹어서 누가 못 죽는데?
지금 아빠는 술빵을 줄 서서 사가지고 오려고 하고 있고. 몇 개 샀습니까?
뭐야, 그럼 또 그렇게 많이 샀어?
두 개.
정산했어?
응.
미리?
응.
두 개가 이렇게 커?
응.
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Yes. Wow. 체크인 완료. 갑시당. 딴따단딴딴. 짜라란. 여기다 먼저 꽂고. 짜라란. 와우. 그거 어떻게 여는지 모르겠어.
이거?
응. 멋있다, 그지? 여기 이렇게 돼 있어서 산책길이 쭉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가자미야, 가자미.
가자미야? 홍어 같은데?
가자미.
홍어야? 홍어야? 아니야, 홍어 아니야.
이건 뭐고? 이건 뭐고? 이건 뭐지? 방어? 우럭?
응.
그 다음에 여기는? 뭐든지 빨리 먹고 빨리 일어나야 우리 가족은.
아유, 천천히 먹어. 아유.
이것도 맛있어.
맛있는
음?
재밌었는데.
닭강정. 너무 배부르지만 닭강정은 맛을 보는 걸로. 오늘 먹어야 될 것 같아. 할머니!
나 사진 찍으려고 그러지 너?
아니.
아니야.
아, 한 번만 봐봐.
아, 싫어.
갑시다요. 뭐 말해야 돼?
객실 번호.
아, 305호요.
아, 305회.
305호요.
소고기, 미역국, 설렁탕까지 있어요. 고등어, 순대, 저 없는 게 없다. 어묵탕, 갈비, 전복죽. 멀리서 봤을 땐 진짜 코딱지만 했는데.
짠.